무조건 밟아야 돼요. 루차 데 카레테라스에선 민첩성, 속도, 정확도가 생명이거든요.
음, 자신 있어요?
루차 리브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멕시코의 국민 레슬링이죠. 특히 루차 데 카레테라스는 레이싱과 레슬링이 섞인 종합 예술이라 엘 캄페온의 축복이 꼭 필요해요. 계속 직진! 오른쪽! 앞에서 왼쪽으로! 멕시코에서 루차 리브레 영웅들은 거의 신이나 다름없어요. 그래서 루차 데 카레테라스에서 엘 캄페온한테 축복을 받는 게 정말 중요하죠. 제대로 달려요! 그 정도면 엘 캄페온도 좋아.